우촌TV 1151회 박근혜 대통령의 그리움은 아무에게나 생기지 않습니다. 50회 제3장 2019년 희망을 보았다 가운데 그리움은 아무에게나 생기지 않습니다를 만나겠습니다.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움은 아무에게나 생기지 않습니다. 목마른 가슴에 한 줄기 단비가 내렸습니다. 전 헌법재판소 공보관 배보윤 변호사가 탄핵을 사죄한다며 기자회견하는 모습을 유튜브로 봤습니다. 그는 울먹였습니다. 대통령께 사죄한다며 머리 숙였습니다. 이 또한 거짓의 산이 무너지는 소리지요. 그는 말했습니다. 탄핵은 부당하다고. 그러나 공직자로서 자기 소신을 말하지 못했음을 사죄한다며 울먹였습니다. 국민들은 알고 또 믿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동전 한 푼 한 입도 부정하게 꿀꺽하지 않으셨다는 것을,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청렴하고 부정부패하지 않은 대통령이었다는 것을. 그래서 연일 노도와 같은 태극기 물결이 거리를 메웁니다. 그리움은 아무에게서나 생기지 않습니다. 북녘땅 뚱띠는 미국과 러시아로부터 찬밥 취급을 받고 눈치코치 없는 것이 완전 배째라는 식입니다. 하늘은 몹쓸 종자를 응징하려 천벌을 내립니다. 천둥 소리가 나기 전에 번갯불은 앞서 번쩍거립니다. 굴렁쇠 소리가 깃전을 때리면 이미 때가 임박했다는 징조입니다. 대통령님은 죄 없으시다는 걸 저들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 두려운 것입니다. 잘 견디셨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힘을 내십시오. 먹장구름은 해를 잠시 가릴 수는 있을지언정 꼭꼭 붙들어 매지는 못합니다. 구름을 헤집고라도 해가 비칩니다. 아침이 찬연한 아침이 도래합니다. 이곳저곳 몸 불편한 데가 많아 밤잠도 편히 못 드신다는 소식을 접했을 때 울컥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칼자루를 휘두르는 꿀꺽꿀꺽한 사람들도 곧바로 다 풀려났는데 죄 없는 사람을 잡아 가둔다는 건 그만큼 두려운 상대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엉킨 실타래를 시간이 한 올 한 올 풀어놓을 것입니다. 건강 상하지 않도록 유념하소서. 사랑합니다. 2019년 5월 6일 박모모. 경북 구미시 선산읍 선상서로.
박근혜 대통령의 답신입니다. 먹장구름은 해를 잠시 가릴 수는 있을지언정 꽁꽁 붙들어 매지는 못합니다. 구름을 헤집고라도 해가 비칩니다라는 말씀처럼 시간이 걸리더라도 진실은 반드시 밝혀질 것이고 엉킨 실타래도 한 올 한 올 풀려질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대통령으로서 재직 중에 추진했던 여러 정책들을 마무리를 짓지 못한 아쉬운 점도 있고 한편 조금 부족했던 점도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지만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사심을 가지고 누구를 위해 이권을 챙겨주는 그런 추한 일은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움은 아무에게나 생기지 않는다는 말씀이 오랜 여운을 주었습니다.